뉴턴이 어떻게 준비를 할지가 진짜 궁금해지는 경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Team Liquid만 아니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처음에 했다가 이제는 버전 1도 굉장히 위협적이구나라는 걸 새롭게 좀 알게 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 양팀 오늘 좀 많은 것들을 보여주면서 뉴턴에게 전략 누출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근데 뭐 결국에 오프라인은 자신감이에요.
네. <laughs>
그리고 일단은 뭐 라운드 초반 잘 꾸리면 충분히 넘지 못할 산은 없는데 중요한 건 두 팀 다 누가 올라오던지 간에
네. 네. 와, 이거 다 피해가 너무 많습니다.
와, 이거 성운으로 적절한
와,
야!
백업.
얌피 선수가 그래도 두 명을 집어냈습니다만 젤시스, 에피스.
얌피 둘?
와.
와, 진짜 대단한 합이네요.
와. 정원 쪽에서 들어갑니다. 옆쪽에서 나오고 있어요.
아, 근데 스킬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쇼 쪽에 드론이 둘이 다 해줘야 되는데 이게 막히면 어려워요.
그렇죠.
아, 이 젤시스 그리고 베니티까지.
메인 쪽은 셋업이 돼 있고.
예.
네.
들어오지도 못했어요, 제대로.
그러니까요. 두 명을 보냅니다.
와우!
세 명. 자, 이제 남은 선수 그대로.
와, 그래도 그 와중에 머리를 다 때렸어요.
그러니까 좀 많이 가져갔었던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A main 구도로 힘싸움이.
리퀴드인데, 아, 페니.
페니
이건 뭐 오퍼가 아니라도 페니의 에임은 완벽합니다.
쏘고 바로 연막을 쓰면서 풀 정도로 이번 라운드는 좀 암울해요.
아, 근데 화살을 쏘면 알죠?
아하! 그대로 페니에게.
아.
네.
굉장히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네.
오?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질 수는 있지만 설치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크레드가 너무 암울한 거죠.
네. 그렇죠. 자, 페니의 3kill.
어?
크립틱스 페니.
와!
야, 크립틱스!
이러면? 잠시만요. 아,
한 명!
잠깐만요!
방금 시간이
와, 0.2초!
아우! 야.
3초만 더 있었어도 게임 달라질 뻔했어요.
<laughs> 야, 진짜 이거.
자, 페니가 칼날 폭풍을 꺼내 들었고요.
와, 그래도 지금 이제 AR 두 자루가 있거든요?
자, 얌피도.
네. 이제 한 명 더!
자, 하나.
네, 문제 스크림. 오,
3대2.
오!
잡았어요?
저지도 잡았어요?
아니, 저지한테 줬어요?
3대2 상황이 됐습니다.
자, 체력이 없습니다, 페니.
설치는 됐습니다. 우주장벽 한번 깔아줍니다. 베니티.
자, 봉쇄까지.
그렇죠? 자, 버전 1이 많은 소모가 있었던
와.
크립틱스.
아, 총알이.
야.
그대로, 야, 이거는 뭐 입니다.
숏이 먼저 들어가면은 나노스웜 셋업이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렵습니다.
네.
근데 이게 A를 들어가야 진짜 스크림이 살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뚫어줘야 백업 가는 걸 지금 스크림이 끊겠죠.
와, 근데 그렇죠.
정원이 뚫렸어요.
그렇죠.
이거를, 그렇죠. 이게 맞죠.
네.
방금 타이밍이 너무 절묘했던 게 제이스 선수가 뒤를 보고 있어서 나노스웜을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와.
근데 베니티?
야, 베니티 아까부터 저지로 너무 잘하는데요?
아니?
두 명째.
아니.
자, 베니티 내려왔어요. 마켓 아래쪽.
베니티 선수의 이 중력의 샘 셋업 이게 제일 중요하죠?
그렇죠. 아, 하지만 예, 눈치가 빨랐어요.
아, 근데 바로 끊었어요, 얌피.
크립틱스는 메인에서 나타나줬고요.
와.
자, 다시 한번 본인들의 좀 스코어를 찾아가려는 듯한 팀 리퀴드의 모습입니다. 버전 1이 두 라운드 앞서고 있는 가운데 다시 한번 얌피 선수가 칼라의 폭풍 꺼내 들었습니다. 자, 안쪽으로 깊숙하게 진입 성공.
자, 이게 샷건이라 백업도 안 되죠.
네, 하지만 안쪽에 페니 제트가
자, 얌피.
와.
와, 팀 리퀴드가 잘하는 것이 예, 이걸 진짜 너무
그렇죠. 이것만 보면 돼요. 예.
깔끔하게.
잘해요. 끝에 아,
와, 솔카스.
아, 에임 진짜 좋네요.
진짜 솔카스.
이러면은 가망이 없죠. 사냥꾼의 분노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애초에 와, 그러니까요.
반속도 빠르고, 예.
retake라는 것 자체가 성립할 수 없는 그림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retake가 되려면은 그것에 대한 대비가 되고 백업이 돼야 되는 건데.
네.
네.
근데 결국에 이렇게 되면은 스크림 때문에 백업을 못 가요. 그러면 비싸움의 숫자가 밀리죠.
오, 얌피가 잡았고.
그렇죠.
스크림이 베이스라인을 잡았습니다.
예.
자, 백포트.
그러니까 시장을 먹고 그냥 B로 바로 뛰는 게 아니라 백업 연결 라인은 스크림이 보고 나머지가 뛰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에피스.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자, 솔카스가 와,
이런 식으로.
와.
진짜.
자, 찍었습니다.
하지만 페니가 얌피를 잡아냈어요.
아, 꽤 가져가야죠.
네.
킬조이를 못 오게 밀어내야 되기 때문에.
얌피 올라갔어요. 양각이에요. 페니 젤시스.
근데 알고 있죠. 이거는 킬조이는 사려야 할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야, 얌피!
와, 네, 진짜 에임이
킬조이를 노리고 간 건데 애초에.
스크림. 아, 졌어요.
와, 엘피스?
에피스가 두 명을 잡아냈고요. 자, 그리고 솔카스가 페니.
아니 지금 머리를 울리는 소리만 나는 것 같아요. 게임이.
오, 이거 7대 5도 가능한 그림이에요?
야, 근데 이거는 버전원이 너무 유리하긴 하죠, 이거는.
우주장벽.
예, 맞아요.
아!
아, 양각이라 언더헤븐 타이밍 이거 방심.
어?
와.
와, 엘피스
와! 뛰어내리면서 헤드를.
앉아서.
네. 이번엔 해냈으니까 droning이 일단은 피해망상에 가려졌어요.
자, 스킬 다 뺐습니다.
네.
뜨거운 손과 올빼미 드론까지 다 뺐고요. 아, 이건 좀 뼈 아픈데요.
그러니까요. 타이밍이 좀 안 좋았네요. 자, 서로 좀 교환이 진행이
와, 그래도
와.
되면서 얌피!
아니 얌피가 일부러 A쇼 쪽에 기다리고 있었어.
얌피!
이거 잡아먹으려고.
좀 아쉬운 모습이 좀 있었던 오늘 얌피의 제트였습니다만 여기서 잘해주네요.
와. A를 열어놓고 나서 잡아먹는 거를 준비를 했네요.
야.
네.
어?
근데 아직까지 와, 진짜 난전입니다.
네, 그래도 얌피가
4kill을 해내면서 피스톨 라운드.
이게 계속 자, 근데 시간이 살짝
그리고 고각으로 영역을 되게 잘 지워요 지금.
자, 얌피가 한 번 더 지워줍니다. 하지만 베니티가 메인 쪽에서 기다립니다. 그대로.
와, 잘해요.
네.
어?
자, 들어가요. 정문 쪽으로 드론 일단 가려졌습니다.
와, 일부러 연막으로 버텼죠?
링크가 숨어 있다가
화살 왔어요. 알아요 이제.
옆쪽 확인했죠?
자, 링크 이겨야 됩니다.
자, 도는 거.
와우!
얌피도 이겨야 되고요.
와! 링크 링크 링크!
와!
아우! 총 바꿔서!
와!
아,
너무 잘해줬는데.
근데 이거
네, 양념을 많이 치고 왔어요.
맞아요.
총기를 두었으면
진짜 많이 아프게 만들었어요. 예.
사운드 들었죠? 긁어야죠!
와,
사운드
야!
얌피!
듣고! 사운드 듣고 긁어버렸죠!
얌피!
말리기 하고 본인들은 오퍼레이터.
네.
빵! 어?
아, 놓쳤네요.
살짝 빗나갔어요.
어?
펜이 크림을 잡아냈습니다.
아니!
다시 한번. 자, 펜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들어가 봅니다.
자, 하지만 링크?
하지만 링크!
와, 근데 링크가 진짜 든든하게 잘하네요. 아!
아,
오!
세상에!
근데 봤어요!
위치 위치!
봤어요!
<laughs>
와! 아, 칼라폼 꺼냈는데!
와! 칼라폭 다시 집어.
아니, 이제 얌피 오포 떨굽니다, 이거 지면?
네. 자, 크립틱스.
와, 반대편 나올 줄 알았는데 반응 늦었고
자, 제이미스가 크립틱스를
와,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그리고 야, 이거 어떡하죠?
근데 독성장막의 위치가 그죠, 본인들을 내리고 가려고. 네, 일방적 통행 길 같은 거죠.
자, 미드 쪽을 한번 파봤습니다. 일단 페니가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 봤고요.
와, 얌피 강심장이에요.
얌피 그냥 밟아요. 아, 하지만 아쉽네요.
아,
왜냐면 베네티가 하이 미드에 있어요 지금.
그렇죠.
미드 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스크림이 둘?
스크림은 일단 뭐 에임은 살아있긴 한데요 지금.
네, 3대 2예요.
에 이거는
야, 젤시.
아,
가요 이걸? 어?
와,
아,
아,
잡았어요.
이건.
잡았어요.
스파이크 다운 위치 확인했고요.
자, 얌피 좋았어요. 자, 페니가 하던 어허.
그 1분 때가 무너져가지고 몇 명 있는지 모르고 그냥 들어왔어요 그냥.
올라갔고요.
하지만 페니가 옆쪽에서 대기.
근데 이거는 약간은 욱해서 들어온 것 같은 게 오퍼레이터를 어?
와. 자, 베니티가 그냥 싹 잡고
와,
자,
들어옵니다. 자, 옆쪽으로 나오겠거니 했을 것 같은데 일단 안 나왔어요.
반응 좋아요. 반응 좋아요.
어? 바로 아래 위?
대략 아는 느낌이야. 대략 아는 느낌. 예.
아, 페니의 과감한 위치.
와!
와, 야, 각을 넓혔어요. 그 순간에.
야,
와, 페니!
우와!
페니.
나서 막아야 할 상황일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페니 선수가 바로 솔카스 또 한 번 끊어주면서 이거 매치 포인트를 가져갈 것 같은.
자, 크리픽스가 버키를 들고 있는데 하나,
어!
어!
둘!
둘!
야!
와, 셋 될 뻔했어요.
자, 이제 둘인데 화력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나마 최고의 그림으로 가고 있는 건 맞는데, 아, 이거는 얌피가 해줘야 돼요.
네.
스크림 아니면.
자, 이거는
자, 일단은 봉쇄를 눌러놨습니다.
아, 반응이 뭐?
감정이 좀 격해지네요.
예, 뭐 5시간 동안 중에 거의 친구죠. 예.
<laughs>
어?
잠깐만, 역으로?
저 시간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스크림, 스크림. 이거 걸려 있었는데.
이거 충분히 가능성이 없진 않거든요.
네.
또 스크림이고.
네. 자, 페니 선수가 백포트에서 칼날.
지금 가야 될 시간 없어요.
시간 무조건 지금 두 명 탕 탕 치고 그대로 해.
오, 스크림이 잡았어요.
우와!
맷집!
페니와 스크림의 대결 시간만 끌어주면 됩니다.
시간!
우와! 시간이 돼요.
이거 될까요?
딱 때리나요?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아,
0. 아, 한참 되네.
야, 1.84.
죄송합니다. 안 되네요.
1.83. 것 같은 그런 거.
자, 링크 뒤를 들어갑니다.
링크 설레죠? 설레요.
안 보이게, 안 보인대!
설렜어요.
아, 스파이크 다운.
설렜어. 설렜어요. 설렜어요.
야, 기분 좋죠? 피해망상까지 한 번 더 던져줍니다.
자, 피아망 던지고. 자, 얌피가 허리를 끌어주고요.
아, 이거 링크가
자, 한 명 더 왔다는 거 알려줬고요.
왜 그러냐면 이게 너무 고수들 반열의 경기다 보니까 이 중요한 경기에 네가 설마 와인빵 따위에 있겠냐?
안 올 거라고. 그래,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이런 거 네가 할 리가 없다. 너 링크다.
자, 봉쇄 밀러 갑니다. 오, 페리?
스크림 3대2 상황 설치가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시간이 모자르지 않게 들어가야만 합니다.
어?
어?
자, 얌피, 칼날.
근데 어쨌든 해체가 되고 있어가지고요.
와.
해체 완료.
예, 마지막에 저 움직임은 <laughs>
그대로 시간.
네, 당할 만합니다, 이거.
근데 드론이 없는데 미드 시장을 몸으로 연다?
네.
이거 약간 불안하거든요.
자, 장벽을 일단은 세워놨습니다.
미드 미드 빵! 안 나갔어요. 참았어 한번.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와!
와, 해피엔딩!
와! 와, 저지로, 와!
이래서 드론이 없는데 시장을 몸으로 가는 거는
자, 얌피, 와!
와, 3명! 옆으로 넓어 보이긴 하죠.
예, 예.
기대할게요.
어?
아, 이거를 졌어요?
이번에 좀 링크 선수가 아쉬웠네요.
지금 링크가 왜 그러게요? 네, 교환 이거 일단 화력 차이가 나니까 그래도 리퀴드가 할 만한 건 맞아요.
네.
자, 스크림 선수 역습도 있습니다.
이거는 결국에 얌피가 핵심입니다. 위치상
마음이 급한 건 팀 리퀴드예요. 한 명 잡아놔.
하나.
펜이 잡았고요.
왜냐 고립돼서 그래요. 와!
아, 스크림!
에?
아우!
보였어요?
보였나요? 야, 묶은 끈이 보였겠네. 와!
이렇게 되면
얌피 위치를 아직까지는 모를 거고 숫자도 애매하고 위치도 스파이크 저기 있어가지고 야, 연장이냐 끝이냐인데요.
자, 제이미스 선수 혼자 남아 있습니다. 새롭게 합류한 제이미스 선수 오늘 진짜 많은 활약을 해줬는데 과연 이거 승리 가져갈 수 있나요?
오? 승리의 구덩이로 설마?
그러니까 3명인데?
아, 그렇죠.
네, 한번 참네요.
제이미스 1대2 만들었어요.
어?
한 명 더!
이거 하면 인생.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허!
지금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차라리?
좀.
아,
와.
아,
얌피! 됐습니다. 아직까지는 각각의 피해가 비슷한 상황.
스크림이? 지금 mid lurker 잡았어요?
네, 베니스 잡아냈고요.
근데 구덩이는 몰라요.
그러니까 어디에 숨어 있을지 진짜 예측이 안 돼요.
예. 근데 구덩이가 결국에는 뒤로 돌아오니까
아, 베리!
우와!
와!
와, 펜이 나왔어요.
언더헤븐.
네.
야, 이거는 다음 세트 갈 것 같은데요.
자, 구덩이는 잡긴 했는데. 자, 시간이.
시간이 점점
시간 없어요, 링크.
링크! 와! 아!
그냥 깨나요?
이거 되나요?
아, 맞아요.
아파요!
지금
와!
와, 버전원.
그대로 버전원이 승리를 거두면서 결국 3세트로 이어갑니다.
이야.
아, 진짜 대단하네요. 18연승을 끊어냈어요. 팀 리퀴드의
야.
와.
어센트 18연승, 거기다가 팀 리퀴드는요 진짜 14승 0패. 그러니까 최근에 발로란트 챌린저스 이거에서 패배를 한 적이 없는 맵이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런데 그 맵을 북미가 끌었다라는 게,
북미가 끊었고
아.
아니 근데 이게 북미가 끄는 것도 너무 놀랍지만 중요한 건 경기가 리퀴드가 질 수도 있어요.
심지어 예.